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재 까치산티비에서 활동하고 있는 마마동고입니다. 이번에 유튜브 개인 채널 마마동고 혼자 놀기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레슨 영상뿐만 아니라 흥미롭고 재미있는 영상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리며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몽이님 화이팅!
여러분, 마마동고 혼자 놀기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종료.
야, 득점 초구.
시작.
아, 초구 잘 치네요. 야, 힘 조절 너무 붙었어요. 자, 이 공을 어떻게 해결을 할까요? 이 점. 자, 찍어치기가 지금, 아, 자세가 양쪽 다 안 나와요. 아, 찍어치기 구사합니다. 어, 찍어치기 좋아요. 아, 맞았어요, 맞았어. 야, 이거 다득점 이어갈 것 같은데, 초반부터. 오, 세리? 아, 세리곡은 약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초반에 이거 막 얻어 터지면 곤란한데요. 마마동고 초구의 중요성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초구의 중요성. 초구가 얼마나 중요한지 지금. 자, 면이 보이면 좋죠. 자, 면 가볍게 공략해 줬고요. 자, 사백 담아, 칠백 담아 수준이 어떤가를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지금. 자, 초구로 인해서 지금 안또깡님이 육백 점으로 내려왔습니다, 지금. 키스샷 좋고요. 야, 이거 쓰리쿠션 공략하면 공 또 모아지네요. 자, 일 적구가 이 적구 쪽으로 그대로 내려오거든요, 이 공. 아, 약간, 약간 아쉽게 득점 실패. 제가 난공이 섰어요.
야, 조금 더 끌어서.
자, 밀어치기 성공.
걱정 마시오.
네, 마이너스 끌어치기 샷.
아, 이건 인정할 수 없다. 반칙이야, 반칙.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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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안 했어도 한번 넘어갔어야 하는데.
야, 기합소리 놀려고 돌아왔다.
아, 이건 인정할 수가 없네.
아, 면이 보이나요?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어, 이쪽으로 저쪽까지가 있는 거야.
좀 껄끄럽습니다.
이거 좋다고 나이스. 어, 이렇게, 어떻게 돼?
아, 면떡이 좋습니다.
그래, 그게 없잖아. 봐봐. 이것은 어떻게 치니까, 이게, 이게 어떻게 두꺼워? 어, 저, 씨. 아, 그렇게 된 거야. 어떻게, 그래야, 그래, 그래, 여기가 보였으니까. 어, 어. 그러면, 그러면 얘를 여기 정도 맞추니까 얘가 두텁게 이렇게 가야 돼. 그럼 밑공은 들어갈 수가 없는 공이지. 소리가 두터운데 툭 뒷구 소리가 나는 거야. 어떻게 뭐냐, 듣고, 듣고라고
자, 회전력 살아있습니다.
아, 듣고, 그, 그렇게 나오면은, 아니, 그렇게 나와야
자, 끌어치기, 쿠션 플레이. 아, 좋습니다.
이만큼 떨어졌는데, 씨. 뭐야? 아니, 구멍의 위치를 봐봐.
어, 뭐야?
알았어, 알았어. 구멍은 그래, 그래. 뒷구, 툭 소리 뒷구 났다고.
아, 카자흐스탄에서 오신 저 김한권님, 카자흐스탄. 아, 카자흐스탄.
뭐, 뭐, 동남은
자, 키스샷 이용합니다. 샷. 이거 뭐, 자, 넣어치기 샷. 그렇죠. 자, 밀어치기로 형태를 좋게 만들었어요.
밖으로 한번 빼서 자, 끌어치기 형태의 공을 만들었죠. 자, 직접 치는데, 아, 상대방 공에 걸려서, 그렇지만 뭐 거의 나쁘진 않습니다. 자, 비껴치기가 여의치 않아서 원쿠션 공략. 아우, good shot. 아, 자, 일단 난구에 걸렸어요. 키스를 이용하나요? 아우, good shot. 자, 현재 일 이닝에 안또깡이 십일 점. 자, 마마동고님 후구 현재 이십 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상황이 여의치 않자 일단 때려 팼습니다. 야, 쓰리 쿠션 정확합니다. 아, 각도가 안 좋았었는데, 야, 쓰리 쿠션을 성공하면서 포지션 플레이가, 아, 제대로 됐어요. 야, 요것도 성공하면은 또 장타가, 야, 자, 헛공 맞서기 들어갑니다.
아, 네, 꽉 쳤습니다. 자, 다득점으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지금 계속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자, 살짝 복각성 사이로 끌어올리고, 아, 일단 떡이랍니다. 뭐 떡 상관없고요. 자, 힘 조절이, 아, 힘 조절 좋아요. 아, 힘 조절이 아주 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야, 그게 진짜
이제 하지 말고.
지금도 공 배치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끌어치면 또 좋아지죠. 예, 일단 일 이닝에 마마동고님이 자, 일단 계속 다득점의 기회를 잡고 있습니다. 안또깡은 위기입니다. 아, 여기 좀 모자랐어요. 아, 아깝습니다. 그러나 삼십이 점 득점. 야,
아니야, 나는 이기든 물을 주시면
아, 아쉽게. <clears throat> 아, 힘 조절 좋아요. 아, 경기력 좋은데요? 자, 안똑강님도 지금 경기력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아, 이십오 분밖에 또 깜빡 잊고 또 시청하시느라고 또 좋아요 또 깜빡들 하셨네요. 아, 이거 안 맞으면 곤란한데요. 이닝, 이닝 넘어가요. 아, 죄송합니다.
여기 또 이렇게 닦네.
아니, 두 개 닦아야 되는데.
야, 갈 길이 먼데 실수는 자꾸 되고. 아, 네, 아깝게.
파울이네, 파울. 정확하게 끌면 파울은 아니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우선 이기면 칠백 올리시는 거예요? 이제 칠백 올리시는 거야.
<clears throat> 아, 좋아요.
아니, 이렇게 많이 쳐요.
안또깡님, 제가 이제 밥 먹고 올라오면서 이제 안또깡님에게, 아, 이제 천점을 올라, 올라가기 위해서는 일적구는 무조건 힘 조절을 무조건 해야 된다.
열다섯 개 넘으면
그래야지 천점은 올라간다고 제가
그래, 그들이 건, 조용히 해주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일적구가 때렸을 때, 모아칠 때 힘 조절을 할 수 있게
아,
그 힘 조절은 무조건 맞춰라.
아이고, 잠깐만.
바로 또 인지가 되나요?
아예 다 쳐보셔요.
뭐야.
아, 사이로 잘 빼냈고요.
번째.
아, 이 공은 조금 아쉬워요. 조금 아쉬워요. 하지만 뭐 모아치는 데는 뭐 죽여치기해서 두껍게 치면 이적구 쪽으로 공이 내려오는 포지션이 돼. 어, 이거 어떻게 됐나요? 오, 야, 이거 득점인가요? 아, 이거 행운의 샷. 당구는 이렇게 행운의 샷도 이렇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건 한번 넘어가지고. 아니, 속도를 다리려고 어려운 거야.
공이 두, 둥글기 때문에 이렇게 미스날 수도 있는데 이게 또 의도치 않게 와서 맞아줘야 행운의 샷이 만들어져야 좀
너 이십칠 점이나 쳐.
다득점을 이어갈 수도 있고요. 행운의 샷이 이제 만들어졌을 때 그 행운의 샷을 좀 이용해서 좀 다득점을 이어가는 게 좋습니다. 다득점을. 아, 지금 뭐 안똑강님이 지금 이십팔 점까지 득점. 투쿠션 회전량이 맞나요? 야, 이거 또 근데 제공이 좀 어려워요. 키스 마이너스 일 점.
자, 약간 두툼하게 세워치기로 공략. 아, 아깝습니다.
일적구를 끌어, 끌어올리기 위해서 약간 회전을 살짝 역회전 한 반팁 정도를 사용했는데요. 아, 너무 섰어요. 일적구는 잘 내려와 줬는데, 어, 이거 사고 쳤어요? 안또깡님?
너무 두꺼웠네요. 아우, 진짜 아깝습니다. 아, 그거 실수해서 또 찬스의 기회를 드렸습니다.
뒤로 뺀 거예요?
아니, 이거를 하라니까, 이제.
아, 이거 아니고?
어, 어. 마이너스. 아니, 아니.
아, 이걸로?
우리가 십오 이닝.
아.
우리가 또 이닝이 아니고. 십오 이닝 하자며.
자, 일용이 배치. 자, 빈쿠션 치기. Good shot. 자, 연따기가 나오나요? 아, 찍어치기로 공략. 어, 나쁘진 않습니다. 자, 일단 해처 무효가 됐습니다. 이 공이 또 잘 맞으면 또 정셀이에요.
아, 또까지네, 또까지, 또까지. 아.
야,
자, 각이 좀 엇각이라서, 자, 엇각만 세이. 아, good shot.
이십삼.
자, 남동이 배치.
아, 그건 받고 계산해갖고 치는 거지.
그래, 안 죽어, 너무.
자, 자, 원쿠션 비껴치기인가요? Good shot.
이십오.
아, 계속, 자, 몰려다닙니다. 자, 다득점의 기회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안또깡은 현재 위기 상태입니다.
이십칠.
아, 좋아요.
이십팔.
그렇게 맞게
이십구.
원코로 끌었어야 돼.
삼십.
아, 현재 비율, 비율상도 역전당했습니다. 역전당한 게 아니고 계속 역전 상태입니다.
스위치, 스위치.
예. 자, 현재 삼십 점을 달리고 있습니다.
어쩐지,
자, 이렇게 하이 런이 삼십 점 이상짜리가 이렇게 뭐 사 이닝 안쪽에서 두 번씩 나오면은, 예, 저 같은 경우는 상당히 곤란하죠. 키스가 낮아도 공이 좋습니다. 자, 아까 삼십이 점 하이 런이었는데 또 삼십이 점입니다. 자, 쓰리 쿠션으로 돌아오는 샷. 야, 이번 게임은 아픔이 큽니다. 자, 이번 게임 또다시 하이 런을 넘어서면서 삼십팔 점째, 삼십구 점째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나머지 점수는 삼십 점. 자, 현재 사 이닝 이십칠 대 칠십일로 예, 마마동고님이 조금 앞서 있습니다.
아니, 내 맘대로 그거를 못 치게 만들어놓고. 이게, 이게, 이거 찍으면 이쪽에 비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자, 현재 저는 위기 상태입니다.
야, 그거 말이 없어?
자, 기회를 주실라는지 여기서 또 혹시 알을 다 빼실라는지 예, 지켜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아, 이거, 이거, 이거.
계속 몰려다니는 공. 자, 현재 하이 런 오십 점째. 아, 이렇게 되면 저로서는 좀 상당히 피곤하죠. 칠 기회가 없을 것 같아요.
자, 포지션은 계속 좋습니다. 자, 또 몰려왔어요. 자, 찍어치기로 힘 조절.
오,
자, 오십사 점째. 자, 쓰리 쿠션으로 또 돌아와서 코너 구석으로 몰리는 공. 야, 이거 완전히 기회가 완전히 왔어요. 자, 웬만한 실수가 없는 한 여기서 알은 다 빠질 걸로 보입니다.
오, 야, 이거 어디냐?
자, 끌어서 모으는 공.
야, 이거.
아, 힘 조절 좋아요. 약간 좀 벗어나긴 했는데, 아, 좋습니다. 자, 안또깡은 계속 위기 상태입니다. 자, 찍어서 살짝 넘어가는 공.
그걸 잘 쳤다, 형님.
굿샷.
와.
자, 구 점 남았습니다. 자, 팔 점 남으시고.
동물
자, 현재 위기입니다. 위기. 아, 안또깡은 위기입니다.
뒤에 있어, 뒤에 있어. 그렇지. 또, 또 십만 원 강하는 거 아니야, 그거?
자, 일곱 점만 남으시고.
매님이.
자, 현재 사 이닝 이십칠 대 구십삼 달리고 있습니다. 자, 나머지 오 점이요. 사 점 남으시고, 삼 점 남으시고. 자, 쌍대 쿠션입니다.
어? 몇 개 남았어요?
쌍대.
쌍대?
예. 덧대 쿠션. 자, 쓰리 쿠션. 예, 술 마신 홍보님, 내가 마마동고다 찍으시네요. 헌터님, 마위원장님 대단하십니다. 예, 맞습니다. 저만 위기 상태입니다. 비상입니다. 자, 제게 한번 기회가 올까요? 안 올까요? 자, 일단은 시작됩니다. 아, 이거 그냥 끝나버렸어요.
이야! 나이스!
야, 사 이닝.
사이.
야, 안또깡 대 마마동고님.
감사합니다.
이제 안또깡 기회도 한번 안 주시고 그냥.